그리고 제가 요즘 클시티 채굴하고 있잖아요. 현재 클레이시티 바닷가가 만 사천오백인데 일단은 그 수량 자체가 많이 올라와 있지가 않아요. 오픈시에도 어, 열네 개 올라가 있거든요. 열네 개 빼고는 다 지금 열심히 채굴 중인 거야. 만 사천오백 클레이니까 대충 약 이천백만 원 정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지금 하나 가지고 있어요. 네덜란드인가요? 어, 여기서 이제 채굴을 하고 있고, 이게 채굴 시스템이 보시면은 티어마다 채굴하는 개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레이라고 하는데, 이 레이를 백 개였나 가지고 있으면 새로운 땅을 탐험할 수 있어요. 어쨌든 간에 지금 제 이 삼 티어짜리는 하루에 영 점 삼삼 개씩 이 레이를 캐고요. 제가 이게 저번 주 월요일날 열렸어요, 채굴이. 하루는 빼먹고 못, 못 해가지고 그 대충 화요일부터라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화요일부터 지금 월요일 어제까지 기준으로 제가 이 점 이이 레이를 캤고요. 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레이스왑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 클레이스왑에 이제 레이 공공칠이 있고요. 현재 레이 공공칠 가격이 일 레이 기준으로 어, 백삼십오 지금 확인이 돼요. 일주일 동안 캔 게 이 점 이구 지금 삼백, 삼백 달러가 딱 나오거든요. 삼십육만 원 정도 나오네요. 삼십육만 원 대충 칠 일, 일주일 동안 캤다라고 하면은 하루에 오만 원씩 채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. 하루에 오만 원씩이니까 우리가 한 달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. 클레이시티를 가지고만 <laughs> 있어도 백오십만 원을 벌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저 땅을 팔면 이천만 원이 나오는 거고요. 제가 이 클레이시티를 칠십만 원에 샀는데 이렇게 돈을 벌고 있다는 거. 사실상 지금 이 채굴한 것만 팔아도 이미 본전의 절반을 먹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저번에 오알비라 그래서 그 오켁스에서 진행한 이 클레이시티 화폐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그것도 오만 이천 원에 사서 팔십만 원에 팔았으니까 어마무시하게 네, 그 이득을 많이 봤죠, 클레이시티 덕분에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채굴 열심히 할 거고 시장을 지켜볼 겁니다. 저는 제가 이거 홀더라는 거에 대해서도 아직까지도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채굴 자체 하는 거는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. 공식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맵 누르면 이렇게 맵이 나오고요. 여기서 플레이 게임 누르면 게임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서 이제 주사위를 굴리면 돼요. 근데 이 주사위를 굴리면 어떻게 되냐면, 이 비행기, 내가 타고 있는 비행기가 주사위 개수마다 세계 여행을 해요. 두 개면 두 칸 이동이에요. 근데 이제 경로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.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막 세계 여행을 하는데, 이 세계 여행을 하면서 세금을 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말이 영 점 삼삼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영 점 삼삼이 배급되지 않고요. 세금이 빠지고 금액이 영 점 이칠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내 기억에는. 여기서 중요한 건 자기 땅에 도착했을 경우는 세금을 안 낸다. 그래서 이제 땅이 나라별로 곳곳에 있으면 세금도 안 내고 더 유리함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게 레벨업인데 땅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는데 레이가 오십 레이가 들어가요. 아까 레이 하나가 백삼십오였죠? 팔백만 원이네. 아씨, 팔백만 원을 줘야 되고, 오알비가 영 점, 마지막에 영 점 사오였나 그랬어요. 천만 원. 그러니까 이거 차라리 하나 더 사는 게 나은 거 아니야? 그러면 이 말은 뭐냐, 레이 값이랑 이 값이 더 떨어질 수도 있다. 반대로 생각하면 땅값이 더 오를 수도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또, 또 투자의 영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클레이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어요. 근데 이게 클레이 값이 올라가가지고 사실상 저는 손해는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천이백오십 원까지 갔던 놈이었죠. 맞죠? 천이백오십 원, 천삼백 원까지 갔던 놈인데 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떨어져도 클레이로 좀 조금 상쇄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요. 지금 시장 상황이면 언제 펌핑이 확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